정말 유용한 욕실 거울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벽 거울은 접이식 팔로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이 너무 좋고 드릴 없이 설치할 수 있어 간편해요. 육 인치 크기로 화장할 때 딱 좋은 사이즈랍니다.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어떤 욕실에도 잘 어울리죠. 양면으로 되어 있어 메이크업 체크도 쉽고 회전 기능 덕분에 각도 조절도 간편해요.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제품 꼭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 아크릴 욕실 거울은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십삼 엑스 십칠 센티미터 크기로 샤워 중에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흡입식으로 설치가 간편해요. 깨지지 않는 소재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화학 성분이 없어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남성 면도는 물론 여성의 메이크업에도 완벽하게 어울려요. 여행 시 휴대하기도 좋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어떤 욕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린답니다. 정말 추천해요. 이 제품은 홀더 흡입컵이 있는 포글레스 메이크업 거울이에요. 이 거울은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해서 원하는 각도로 쉽게 조정할 수 있답니다. 욕실이나 화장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독립형 디자인이라 설치도 간편해요. 크기는 육 인치로 적당하고 라운드 형태가 정말 세련된 느낌을 줘요. 무엇보다 안개가 생기지 않아서 샤워 후에도 선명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화장이나 면도할 때 최적의 아이템인 것 같아요. 현대적인 스타일을 원하신다면 꼭 추천드려요.